네, 안녕하세요. 원용석입니다. 예, 오베드 라이브 오늘 긴급 소식 하나가 있어서 오늘 방송을 한 번 더 합니다. 예, 루스 베이더 긴스버그, 진보의 아이콘이죠. 예, 연방 대법관에서 가장 진보적인 분이라고 할 수 있는 어, 루스 베이더 긴스버그, 제 의자의 뒤에 어, 보이, 보이는데 어, 팔십칠 세를 일기로 오늘 사망했습니다. 조금 전에 이제 사망을 했는데요. 어, 뭐 어마, 정말로 어마어마하게 큰 뉴스입니다. 예. 어, 연방 대법원은 오늘 긴스버그 대법관이 췌장암과 투병 중 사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존 로버츠 대법원장은 오늘 성명을 통해서 미국은 오늘 역사적인 인물을 잃었다 이러면서 긴스버그는 정의를 위해 끊임없이 싸운 인물로 기억될 거다 이렇게 추모했습니다. 그래서 긴스버그 대법관은 빌 클린턴 전 대통령에 의해 임명됐고 이때가 임명됐을 때입니다. 됐을 때입니다. 여기 뒤에 사진 보이시죠? 그리고 진보 진영의 최고참 대법관이었습니다. 그래서 고인은 유방암과 대장암, 췌장암 등으로 지난해를 포함해 네 차례나 암 치료를 받았고요. 올해 오월 담낭 질환으로 치료를 받기 위해 병원에 입원하면서 전화로 재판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건강 악화설은 계속 나돌았었죠. 고인은 동성애 결혼, 오바마 케어 등 소송에서 진보 측 손을 들어주기도 했습니다. 이거 진보 진영 그리고 민주당 진영한테는 어마어마하게 타격이 큰 뉴스죠. 어, 그동안에 연방 대법원이 보수 다섯 명, 진보 네 명 이렇게 돼 있었는데 어, 육 대 삼으로 사실상 바뀌게 되는 셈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곧 긴스버그 자리를 메울 대법관 후보를 지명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 임기에 벌써 세 번째 대법관을 임명하게 되는 셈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쪽에 있어서 그 판사하고 대법관 임명에 있어서는 정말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그 미 전역에 판사만 약 삼백 명? 그러니까 이백 명 넘고 약 삼백 명 가까이 어, 임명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지형을 바꾸고 있어요. 보수화로. 최소한 법조계에 있어서. 그리고 지금 연방 대법원에 있어서는 오 대 사긴 하지만 사실상 존 로버츠, 존 로버츠 연방 대법원장이 진보 쪽에 주요 이슈에 있어서 진보 쪽으로 좀 많이 가는 그런 행보를 보이면서 팽팽했거든요. 하지만 이번에 어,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보수적인 판, 대법관을 임명할 거라고 그렇게 선언, 선언을 했습니다. 어느 정도로 보수적인 사람을 원하냐, 어느 정도로 보수적인 대법관을 원하느냐, 그 기준이 클래런스 토마스라고 그랬어요. 클래런스 토마스는 연방 대법원에서 가장 보수적인 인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흑인, 흑인 대법관이에요. 제가 볼 때는 브렛 캐버나하고 어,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임명했던 사람이 닐 골서치 연방 대법관, 그리고 브렛 캐버나 어, 연방 대법관인데 이들한테도 약간 실망했다는 그런 뉘앙스를 부, 그, 보였어요, 그동안에. 그래서 그거보다 더 보수적인, 그 둘보다도 더 보수적인 어, 대법관을 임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 리스트 스무 명 중에 연방 상원의원, 이례적으로 어, 판사 경험이 없는 연방 상원의원 테드 크루즈하고, 텍사스주 연방 상원의원 테드 크루즈하고 또 아칸소주 연방 상원의원 탐 카튼, 어, 굉장히 보수적이죠. 그 둘까지 넣은 거예요. 대놓고 아주 제대로 된 보수, 절대로 이렇게 중간에 왔다 갔다 할 대법관 임명하지 않겠다는 어, 그런 심리로 해석이 됩니다. 제가 볼 때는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마음을 먹은 것 같아요. 어쨌든 어, 엄청난 뉴스고요. 어, 보수 진영 쪽은 또 한번 어, 좀 충격을 받을 만한 그런 뉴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여러분께서 그랬으면 좋겠어요. 저는 솔직히 저희 그 원용석의 오베드에 어, 중도파 그리고 민주당 지지분들도 지지하시는 분들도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은 메인스트림 미디어 쪽 입장을 많이 이제 보시지 않습니까? 그거는 누구나 다 쉽게 접할 수 있으니까. 근데 그 반대쪽 여론이 아예 존재하는 것 자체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 좀 봤으면 좋겠고, 그리고 보수 진영에 계신 분들도 그 막 비판한다기보다는 민주당 진영이나 진보 진영에서는 무슨 얘기를 하는지, 왜 그렇게 주장하는지 정도는 어, 연구할 필요는 있다고 봐요. 동의할 필요가 아니라 연구할 필요, 어, 공부할 필요는 조금 있다고 봅니다. 예. 조금 있다고가 아니라 알아야죠. 알아야죠. 자, 그래서 어, 예, 연방대법원 어, 지금 뭐 엄청난 지각 변동 일으킬 것으로 그렇게 보이고요. 루스 베이더 긴스버그의 별명은 알비지였습니다. 그 힙합 래퍼 구십 년대 중반에 총 맞은 그 힙합 스타죠. 어, Notorious 비아이지. 그 이름을 따서 Notorious 알비지라는 별명이 있었습니다. 원래 어렸을 때 꿈은 성악가였대요. 긴스버그가. 예, 성악가였고 어, 오바마 때 내려와라 뭐 이런 얘기도 잠깐 있었습니다. 그 루스 베이더 긴스버그 내려와라, 다른 사람으로 바꿔야겠다, 고령으로. 근데 그때 거부했죠. 그래서 루스 베이더 긴스버그가 결국 이렇게 물러나게 되면서 메인스트림 미디어, 그리고 특히 코미디언들, 코미디언들도 거의 좌성향이 강합니다. 강합니다. 미국에서 뭐 지미 키멜 뭐 이런 사람들이 루스 베이더 긴스버그 운동하는 것 막 보여주고 그랬죠. 이 사람 건강하다. 왜냐하면 그들은 건강하다는 걸 원했겠죠. 그럼 트럼프 대통령이 보수 대법관 한 명 더 임명하면은 미국이 전체적으로 바뀌니까. 예? 만약에 보수 육 대 삼이었으면은 뭐 예를 들면 동성결혼이나 어, 뭐 오바마 케어 이런 거는 통과되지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자꾸 이 사람이 이제 건강하다는 쪽으로 그렇게 그런 내러티브를 많이 갔어요. 메인스트림 미디어도 그렇고 뭐 코미디언들도 그렇고 코미디언들도 거의 다 이제 진보 진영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쉽게 보시는, 예를 들면 티비 딱 틀었다 해가지고 쉽게 볼 수 있는 뭐 팍스뉴스나 오에이엔 이런 데 빼고 쉽게 볼 수 있는 채널의 인물들은 거의 다 진보 진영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뉴욕하고 캘리포니아가 문화를 흡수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요. 할리우드 완전히 장악하고 있지 않습니까? 엘에이에서 그 민주당이. 그리고 어, 뉴욕에서도 사실상 뭐 그쪽 재벌들이나 뭐 방송인들 다 이제 민주당 진영으로 흡수된 수밖에 없어요. 제가 볼 때는 그 지역적으로. 예. 그래서 이제 뭐 이 사람을 자꾸 이제 건강하다, 이제 괜찮다 그렇게 이제 묘사를 많이 하려고 했는데, 근데 이제 병원행, 병원에 이제 자주 들락날락 했습니다. 긴스버그가. 근데 결국 오늘 어, 사망을 했어요. 그래서 진보의 대모 어, 루스 베이더 긴스버그 팔십칠 세로 별세했다는 소식을 긴급으로 전해드리면서 어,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